네, 이번에 업무 등록이라고 하는 내용을 가져왔고요. Todoist라고 하는 스케줄 플랫폼 중에 하나인데 n8n에서 사용할 수 있는 노드를 제공을 해줘가지고 사용을 했습니다. 저번에 Whisper를 사용해서 음성 녹화본을 텍스트로 전환을 했었는데 그 텍스트에서 내용 할 일들을 추출을 해가지고 이제 등록을 하는 내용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우선 텍스트는 여기 요약하는 노드에 이렇게 고정식으로 넣어놨고요. 내용이 이렇게 돼 있다면은 저기서 저희가 할 일을 추출을 할 때 이제 MCU 현상이 보고됐고 hotfix 배포, multi-byte 통신까지 구현하는 목표, RTOS scheduling 최적화, 업데이트 보안 강화건, 회의 내용에서 저희가 할 일들이 있는데 일들을 요약해주는 노드에서 추출을 해가지고 그 요약된 내용들에서 이제 각 분류가 다른데 심각한 버그나 뭐 보안 문제, 그다음에 하드웨어 문제, 그다음에 성능이나 기능 추가와 같은 항목들로 분류를 해가지고 각 항목 태그에 맞게 일을 생성을 하는 방향으로 진행을 합니다. 뭐 우선 동작을 해보겠습니다. 테스트 workflow를 선택을 하면 진행을 하는데 처음에 요약 노드를 통해서 아까 그 회의 내용을 요약해서 이제 할 일들을 추출을 하고요. 내용들을 정리를 해서 각 태그에 맞게 등록을 하는데 이런 식으로 등록이 되는 모습이 확인이 됩니다. 내용도 클릭을 했을 때 할 일과 그 다음에 내용, 그다음에 분류도 critical bug, 담당자도 나와 있고요. 마감일자는 분류된 태그 내용의 이제 우선순위에 따라 시간이 결정됩니다. 우선순위도 이제 분류된 내용에 따라서 P1부터 4까지 존재를 하고요. 우선순위가 빨간색일수록 높은 내용입니다. 담당자도 이렇게 등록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태그들도 지금 이렇게 밑에 보시면은 태그들도 각 항목에 맞게끔 등록이 되어 있고요. 여기 필터 라벨도 보면은 라벨에서 performance, critical bug, security 항목들에 맞게끔 하나하나 두 개가 있다는 것도 확인이 됩니다. 업무를 끝냈으면은 이렇게 체크를 해가지고 완료를 하면은 이제 없어지고요. 진행했던 내용은 활동 로그를 보면은 이렇게 작업을 완료했다고 출력이 됩니다. 네, 그러면 설정하는 법을 이제 설명드리겠습니다. 코드는 GitHub에다가 올려놨고요. JSON 형식으로 복사를 해가지고 여기다가 붙여 넣으시면 됩니다. 새로운 flow를 하나 열겠습니다. flow를 열고 해당 내용을 복사해서 붙여 넣어주면은 이렇게 내용이 복사가 되고요. 이제 API 쓸 거는 여기 AI 모델이랑 그다음에 todoist의 API 키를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AI 모델부터 설명을 드릴 건데 지금은 OpenAI를 쓰고 있는데 모델은 여기서 Gemini나 Ollama 쓰셔도 되고요. OpenAI이기 때문에 이거를 사용을 하겠습니다. 들어오셔서 credential을 추가를 해주셔야 되는데 아이디는 제거를 하고 OpenAI 키를 복사를 해가지고 여기다가 붙여 넣어 주시면 됩니다. OpenAI 키 발급하는 거는 이전 영상에서 진행을 했기 때문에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save를 누르면은 키가 올바르다면 성공적으로 연결됐다는 내용이 출력이 되고요. 모델을 이렇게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 모델은 내용을 요약을 하는 거기 때문에 미니를 사용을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할 일들을 추출을 할 때 미니 같은 경우에는 간혹 한두 개 정도 항목을 놓치는 경우가 최신 모델인 4 사용을 했습니다. 네, 이제 옵션은 이 두 가지 항목을 추가를 했는데 두 항목 모두 정확한 텍스트를 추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좀 낮은 값들을 사용을 했고요. 값들이 높아질수록 GPT 모델이 알아서 좀 창의적인 추가적인 내용을 붙이다 보니까 낮은 값을 사용을 했습니다. 값이 이제 온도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데 0도니까 좀 차가운 답변을 내놓을 것 같습니다. AI 모델은 이렇게 세팅을 하고 연결을 해주시면 되고요. 다음에 todoist API 설정인데 이거는 구글의 todoist API 키를 입력을 하면 이렇게 출력이 됩니다. 여기서 todoist 웹을 들어가시고 로그인을 해주겠습니다. 여기서 설정에 통합을 클릭하셔서 개발자 항목이 있습니다. 개발자 항목에서 이 API 키 토큰을 복사를 해가지고 새로운 credential에 API 키를 붙여 넣어 주신 다음에 저장을 하면 네, 정상적으로 연결이 됐다는 내용이 뜨고요. 네, 이제 API 설정이 마무리됐으니까 에서 추가로 해주셔야 되는데 API 키를 입력을 하면은 이제 이 todoist 항목에 대해 접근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project name을 있는 칸을 선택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저희가 가지고 있는 채팅 화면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다음에 label name이 있는데 이 부분은 필터랑 라벨이 있는 항목에 들어가서 이렇게 추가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새로 프로젝트를 하나 추가를 해주고요. 프로젝트 이름은 상관없습니다. 아무렇게나 하셔도 내용을 추가를 해주시고 project name을 클릭하면은 나왔다가 다시 들어가서 클릭하면 테스트 하나가 추가가 됐죠. 테스트를 클릭하고 라벨은 추가하기를 해서 본인 프로젝트의 카테고리만큼 라벨을 추가를 해주시면 됩니다. 5개 추가를 했고 생성하는 방법을 위해서 두 개를 삭제하고 다시 생성해 보겠습니다. 라벨 추가를 해서 퍼포먼스를 추가를 해주고요. 다시 나온 다음에 하드웨어를 추가를 해주겠습니다. 총 5가지를 카테고리를 추가를 해주시면은 현재 이 프로젝트에서는 이상 없이 동작을 하게 됩니다. 항목에 따라서 이 카테고리가 이렇게 추가가 되는 것이 확인이 되고요. 라벨을 또 하나를 추가를 해서 나왔다가 들어오시면은 테스트 111이 추가가 된 것이 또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뭐 critical bug 문제뿐만 아니라 뭐 여러 가지 태그 항목에 포함된 내용이라면은 추가적으로 선택을 하면은 저희가 업무를 등록을 했을 때 태그가 저희가 선택했던 critical performance 하드웨어 3개의 태그가 들어와 있는 것이 또 확인이 되고요. Project name이랑 label name까지 설정을 했으면은 개인적으로 설정해야 할 부분은 끝났습니다. 내용에 대해서 볼 건데 요약하는 노드부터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텍스트는 요약을 할 내용의 텍스트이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펌웨어 개발 회의록이고요. 그래서 JSON 형식으로 내용을 추출해 달라고 하는 요청이고요. 보시면은 task name이랑 설명이랑 카테고리, 그다음에 우선순위, 담당자, 기한 이런 식으로 구분을 해 놓았습니다. 시스템 프롬프트를 확인을 하면은 6가지 항목을 참고를 해서 질문 내용들을 추출을 하라는 내용인데, 추출 형식은 저희가 이 내용들에 관한 추가적인 설명이고요. 작업의 이름, 작업의 구체적인 내용, 카테고리도 5개 정도 제가 추가를 해놨고 업무에 따라서 추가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순위는 이제 카테고리별 우선순위를 두었고요. 우선순위를 든 이유는 중요한 문제일수록 빠르게 처리해야 되니까 그 부분에서 우선순위를 두었습니다. 다음에 담당자랑 작업 기한은 설정 추가를 해놨는데 담당자는 없으면은 그냥 생략을 하고요. 기한은 우선순위에 따라서 기한을 설정하게 해놨고, 만약에 텍스트 내용에 해당 작업의 작업 기간이 정해져 있다면은 그 작업 기간을 선택하게끔 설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선순위는 critical bug랑 보안적인 문제는 중요하니까 1순위로 두었고요. 하드웨어 부분부터 성능과 기능은 이 위에 부분보다는 우선순위가 덜하므로 이렇게 2, 3, 4로 주었습니다. 추출 기준도 이렇게 선택을 했는데 모든 관련 작업을 찾아서 추출을 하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담당자랑 작업 기한은 있는 경우만 포함을 하도록 했습니다. 반환 형식은 단일 객체 내 아이템 배열로 모든 작업을 포함하게 해놨고요. 작업 기한은 명시된 기한이 없으면은 해당 기한을 설정을 하게 해놨고, 시간 설정은 저희 한국 시간인 9시간을 더한 이 형식의 값으로 넣었습니다. 이 형식으로 넣어야지 todoist에 이제 전송을 할 수 있어가지고요. 설정을 했습니다. Critical bug나 보안적인 문제 같은 경우는 오늘이나 내일까지 진행하는 걸로 설정을 했고요. 그다음에 하드웨어는 다음 주까지 해놨고 퍼포먼스도 다음 주까지 진행을 했고요. 기능 추가 구현은 2주 정도까지 설정을 했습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JSON 응답 형식 안내는 JSON 응답 형식에 대한 추가적인 설명인데 단순 참고용이며 발견된 모든 작업이 포함되어 있어야 된다고 추가적으로 설명을 했습니다. 이거를 왜 넣냐 하면은 보시면은 9개 정도가 있는데 이 9개가 실제 회의 내용에 대해서 9개 이상일 수도 있고 미만일 수도 있기 때문에 6번 항목을 추가를 안 해주면은 9개 이상일 경우에는 다 9개까지만 출력을 하는 경우가 있어서 6번의 내용을 추가를 해줬습니다. 테스트 스텝으로 진행을 하면은 총 5가지의 항목으로 내용을 추출을 해주었고요. 설명과 다음에 카테고리, 우선순위, 엔지니어, 다음에 기한까지 이렇게 정상적으로 들어와 있는 것이 확인이 됩니다. 코드 부분은 지금 아웃풋과 아이템으로 나와 있는데 상위 항목 때문에 이 안의 내용들을 처리를 못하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두 가지 항목을 없애주는 코드입니다. 그래서 테스트 스텝을 하면은 지금 아웃풋과 items가 사라졌죠. 이 상태에서 이제 스위치를 통해서 분류를 할 건데 처음에 설정했던 분류값이 카테고리가 총 5가지가 있고요. 이 5가지를 입력을 해주면 되고 추가된 카테고리에 맞춰서 이거 내용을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저희는 총 5가지 항목의 카테고리가 있으니까 5가지를 추가를 해줬고 카테고리 값을 비교를 해가지고 critical bug라면은 아웃풋 0으로 나가게, security 문제라면은 1번으로 나가게, 그다음에 마지막 기능 추가 문제라면은 4번으로 나가게 설정을 했습니다. 그럼 이제 작업을 진행을 했을 때 총 5가지의 아웃풋이 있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치명적인 버그는 아웃풋 0으로 나가게 설정을 했고, 그 다음에 1번은 보안 문제, 그 다음에 3번은 성능 문제, 4번은 기능 추가 문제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내용을 구분을 했으니까 각 항목들을 추가를 해줘야 되는데 데이터 값이 이렇게 들어왔으면은 저희는 critical bug 라벨에 대한 내용에 해당하는 노드이므로 저희가 아까 생성했던 5가지 카테고리 중에 critical bug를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컨텐츠는 제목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 제목은 저희가 task name인 이 부분을 끌어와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내용에 대해서는 내용과 카테고리랑 담당자를 입력을 했고요. 똑같이 이렇게 드래그해서 drop 해주시면 됩니다. 기한은 똑같이 넣으면은 입력이 되고요. 우선순위는 지금 여기 보시면은 작업을 추가를 할 때 우선순위가 가장 중요한 게 1로 되어 있고 가장 순위가 낮은 게 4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저희는 아까 우선순위가 제일 높은 거를 1로 두었기 때문에 우선순위가 1일 때 여기 이 값이 지금은 P1으로 되어 있는데 실제로는 4의 값이 들어와야지 이 항목이 빨간색으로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5라는 고정 값을 주고 그 값에서 저희 우선순위의 값을 넣어줬을 때 1이 들어가면은 4가 나오니까 만약 값이 1이 들어왔을 때 등록되는 항목은 우선순위가 제일 높은 P1 항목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럼 반대로 기능 추가 부분을 확인하면은 우선순위가 4니까 1이 들어오게 되고요. 내용을 등록을 했을 때 두 가지 항목을 등록을 합니다. 등록이 되면은 보시다시피 저희가 우선순위가 1이지만 여기 등록된 거는 P4로 등록이 됐습니다.